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음식 열 가지. 일. 양파. 퀘르세틴 성분이 혈관 염증을 줄이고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춤. 혈액 순환 개선과 혈전 예방에 효과적. 생으로 먹거나 양파즙으로 섭취 가능. 이. 마늘. 알리신 성분이 혈액을 묽게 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 혈관 내 노폐물 제거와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 삼. 연어 등 등푸른 생선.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혈중 중성지방 감소 및 혈관 탄력 증가. 심장 질환 예방에 탁월. 사. 귀리 오트밀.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 흡착 및 배출. 하루 삼 회 섭취 시 총 콜레스테롤 수치 최대 이십삼 퍼센트 감소 효과. 오. 토마토. 라이코펜이 LDL 콜레스테롤 산화 방지 및 혈관 보호. 샐러드, 주스, 소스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 육. 비트. 질산염이 풍부해 혈관 확장 및 혈압 조절에 도움. 혈액 정화와 피로 회복에 효과적. 칠. 녹차. 카테킨 성분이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고 항산화 작용. 하루 한두 잔 꾸준히 마시면 혈관 건강에 도움. 팔. 표고버섯. 에르고스테롤이 콜레스테롤 대사를 촉진해 혈압과 LDL 수치 감소. HDL 좋은 콜레스테롤은 증가시키는 효과도 있음. 구. 사과. 풍부한 식이섬유와 폴리페놀이 LDL 콜레스테롤 배출에 도움. 하루 한 알로 혈관 건강 지키기. 강황 커큐민. 항염증 작용으로 혈관 내 염증 완화 및 콜레스테롤 축적 방지. 커큐민 흡수율은 검은 후추와 함께 섭취 시 이천 퍼센트 증가. 혈관이 깨끗해야 몸 전체가 건강해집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들로 혈관을 청소하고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해보세요.